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어쌔신 하루 만에 또 돌아왔죠? 딱 현자의 돌이 십만 개 생기면 하루 지난 거예요. 자, 노가다 그만하시고요. 대충 나오세요. 네. 레벨 사십 쉬움에서 좀 안정적으로 몬스터 플러스 십 요거 사가지고 하고 있는데 요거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. 몬스터 플러스 십이 더 빨리 나오는 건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어차피 한 바퀴 돌면 끝이잖아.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, 혹시 모르니까 저장해 놓고 사야죠. 현자의 돌부터 써볼까요? 입자권은 만 삼천 개나 있으니까 필요 없고, 칠 단계 사용은 육 단계 사야 되고, 육 단계 삼만 오천 개 깔끔하게 사고요. 칠 단계 칠만 개 못 사네? 플러스 이십은 살 수 있네요. 요거 사고 내일 칠만 개 사면 현자의 돌도 끝장이네요. 그리고 돈이 일조가 있으니까 요거 레벨 이십 찍죠. 실패 좋고 실패 좋고 실패 좋고 십 퍼센트인데 뭐 열 번 실패도 봐주려고 그랬는데 바로 성공해버리네요. 백억씩 달라고 그러는데 한 조가 있으니까 조의 영역에 들어가 버렸어. 하여튼 이 어쌔신 원은 좀 이렇게 매크로 노가다를 한다고 생각하면은 되게 되게 쉽네요. 좀 사람들이 아마 개발, 개발자가 사람들이 손으로 게임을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나 봐요. 하여튼 뭐 며칠 만에 끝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이거 녹화하려고 영상 찍으려고 하루에 한 번씩만 관리해서 그렇지 한 세 시간에 한 번씩 관리하면은 진짜 그럼 강화하면 더 빨리 더 센 곳에서 노가다 할 수 있잖아요. 한 세네 시간에 한 번씩 관리하면은 진짜 한 오 일 만에 깨는 것 같습니다. 음, 오케이. 왜 이렇게 안 되냐, 십 퍼센트가. 또 세줘야겠네, 숫자를. 하나. 아, 세니까 바로 되잖아. 뒤에서 선생님이 이렇게 눈 뜨고 보고 있으면 갑자기 잘, 잘하죠? 그래, 잘하네. 할 수 있잖아. 십 퍼센트 연속으로 뭐 다 돼버리네? 돈 일조 남았는데 어쩌겠냐, 저거? 어쩌을까나? 강화 불가. 이제 돈 어떻게 해? 돈 쓸 데가 없어. 돈 쓸 땐 여기밖에 없는데 이거, 이거 너무 오래 걸리잖아, 이거. 일조를 어떻게 써? 저번에 천억 쓰는데도 토 나왔는데. 토 나오죠? 치명타 피해량 올라가는 거는 공격력은 몰라도 치명타 피해량 올라가는 그런 거는, 거는 그래도 좀 도움이 되는데, 아, 이거 어떡하죠? 일조 다 쓰는 거 기다려야 되나? 이거 좀 오반데? 자, 일단 돈은 나중에 필요하면 쓰도록 하고요. 일단 멈추시고, 그래서 뭐 주는 거 없죠? 음, 벌써 가지고 있잖아. <laughs> 자, 이제 신 보고, 아니, 신 걸어치고 루비는 또 뭐야?
신 괄호치고 루비는 뭐죠? 자, 엠피 확장 보상 받았고요. 그 다음에 증표 표창을 이십 강을 해야 되는데 증표 표창은 어딨니? 어디서 파는 거야? 파는 게 아닌가 보죠? 근데 이제 상점은, 상점은 나가린가 봐요? 뭐 연구소 칠천 개밖에 없는데 이건 모으긴 모아야 되는데 또 하룻밤 자면 십만 개 모이니까 있는 건 다 씁시다. 아, 이거 클릭하고 있으면 안 올라가네. 귀찮네. 날개도 올인해줬고요. 자, 그럼 이제 어디서 뭘, 받, 뭘 잡으러 가야 되지? 악마의 기운 받았고, 소환수 에이션트 받았고, 보구신 받았죠. 끝이야? 끝이네요. 폐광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없네. 그럼 여기 뭐 있나? 여긴 소울이랑 현돌밖에 안 주죠? 특별한 거 안 주고요. 그럼 결국 하늘 던전에 가야 되네. 어... 날개 신 요거 잡아야 되네요. 용의 기운이랑 소환수용 잡았고, 칠천억에서 이조? 내가 좀 세졌으니까 금방 잡겠지? 이것도 한 확률 십 퍼센트 정도 느낌상. 아, 좀, 좀 걸리네. 요 노가다 해야 되는군요, 오늘은. 근데 이것도 손으로 하기 싫잖아. 패턴이 똑같으면은 한번 녹화해가지고 똑같이 싸워보도록 하죠. 이 정도면은 녹화해가지고 싸울만 하겠네요. 자, 요거 뭐 얻을 수 있다고? 날개 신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날개 신 얻었습니다. 제가 요거 데미지가 너무 약한 것 같아서 저기 돈 일조 있던 거 다 썼어요. 다 썼더니 데미지 올리는 건 사실 큰 의미 없고 치명타 확률이 꾸준히 올라가가지고 치명타 데미지가 육백, 육백억까지 올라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요 정도 속도로 계속 잡을 수 있는 상황으로 노가다를 했더니 한 이삼십 번 하니까 잡네요. 요거 공격은 아무리 올려봤자 아무 반응이 없고요. 이거 올려봤자 뭐 올라가는지 반응이 없잖아요. 근데 치명타를 올리면 이쪽에 치명타 공격력이 눈에 보이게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치명타 공격력이 육백억까지 찍어놨습니다. 그러니까 좀 세네. 자, 날개 신을 얻었으니까 한번 구경은 해봐야죠. 에이션트 신.
신루비는 뭐죠, 그럼? 에, 뭔 소린지 모르겠네. 공격력 일 점 오억 됐고요. 초당 여섯 발. 공격력이 십육씩 올라가고 이거는 십씩 올라가고, 그럼 이거 찍어야지. 전투력이 이게 관련 있는 거겠죠? 일단 이렇게 해놨고, 저장은 주기적으로 해주고, 그 다음에는 뭐죠? 날개신 얻었고, 없네? 없는데요? 하나 더 가야 되는구나. 아, <laughs> 어이가 없네. 증표. 뭘 달라는 거야? 증표. 요게 필요하네. 이제 루비 오십 개. 루비는 어디서 주는 거야? 요 루비 빵개인데? 이거는, 아, 이거는 무슨 광고 보면 주는 것 같은데요? 어, 루비 오십 개 팔십 퍼센트가 루비 열 개. 네, 팔십 퍼센트가 꽝이고, 오 퍼센트, 오 퍼센트. 그래도 이십 퍼센트가 뭐 하나 나오고 뭐 이런 식이네요. 아, 그래서 루비 갑옷, 아, 루비 가, 요 루비로 얻는 갑옷을 얻어야 이걸 준다고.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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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이걸 준다고. 신의 기운을 얻으려면 루비 갑옷이랑 루비 날개, 루비, 루비를 엄청 긁어가지고, 루비를 그러면 광고 말고 얻는 곳이 있어야 될 텐데. 입장권 필요하고요. 입장권 많이 모아놓길 잘했네. 갑옷신, 소환수 S, 루비 한 개. 아, 루비를 여기서 주네요. 체력 십 조. 입장 조건은 전투력 이천만 이상인데 내 전투력이 얼마죠? 게임이 좀 불친절해. 왔다 갔다 하겠지. 이억이네. 어, 도움만 늘 증표 일만 제한은 뭐야? 증표는 일만 개까지밖에 못 얻는다는 얘기인가요? 그럼 일단 신전 노가다 할 준비를 하고요. 음, 잡을만은 한데, 어? 게임 클리어 한 마리 나오는 거야? 한 마리 나오는 거면 껌이지. 이천만가 오십 조? 십 조, 오십 조, 루비 세 개. 갑옷 신, 소환수 S, 루비 한 개. 잠깐. 내가 저거 필요하지 않나요?
어, 갑옷 신 소환수는 소환수 S, 어, 소환수는 어디서 보는 거지? 아유, 씨, 알 수가 있나? 음, 상태 소환수 여기 있나요? 없네. 하여튼 저거 필요하니까 저기서 노가다 좀 하죠. 노가다 좀 합시다. 이렇게 이 정도 해주면 되나요? 너무, 너무 오래 걸리네. 자, 요거 노가다 좀 해가지고 갑옷 좀 얻어올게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자, 갑옷 신을 획득했는데, 아, 지금 날개랑 요거 보고 바뀐 거 보이시죠? 아, 이게 착용을 해줘야 되는데 맨날 깜빡해. 저번에도 그랬는데. 자, 이거 착용을 안 해주면은 여기 이렇게 돼 있어서 저는 항상 이게 돼 있, 입고 있는 것처럼 착각이 드는데, 아이템에 여기 Ancient 여기로 가서 이걸 다시 또 착용을 해줘야지 이게, 음? 선택이 되는, 소환수는 그냥 선택되더구만. 아닌가? 하여튼 그래서 또 뻘짓을 좀 하고 있었죠. 어쨌든 얻었고요. 신전에서 그 다음에 소환수 S가 뭐 소환수 도움이 되나요? 소환수 도움 안 되는 것 같고, 여기 루비 세 개 주는데 오십 조, 백 조 끝이네? 십 조짜리 금방 잡거든요? 그러면 소환수 일, 일단 얻은 다음에 생각해야겠네. 여기서 주는 거는 소환수 에스에스짜리가 있구나. 루비만 많아가지고, 루비 많이 벌어가지고 그냥 뽑기 하면 되네요. 호그 날배 갑옷 오 퍼센트니까 여기 확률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, 어, 오 퍼센트니까 이거 다 뽑으려면은, 아, 이십 배? 이십 배당 하나, 천 개당 하나, 오천 개, 한 만 개 있으면 대충 뽑겠네요. 그리고 증표도 한 몇만 개? 그 정도 있으면 뽑는 것 같고. 자, 요 증표 일만 제한은 뭐지? 무한의 탑에서 아마 증표를 얻나봐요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맨 처음 나왔던 애부터 순서대로 나오는 그런 시스템인가? 뭐 비슷한 것 같네요. 하여튼 너무 약한데 상대가. 음, 요 증표는 뭐 증표 주는 거겠죠? 요, 요 웨이브 클리어 개수만큼 주는 건가?
음, 뭘 먼저, 어, 노가다를 어디서 먼저 해야 되나? 증표 노가다를 먼저 해야 되나? 루비 노가다를 먼저 해야 되나? 루비 노가다를 해야겠죠? 아닌가? 증표 노가다가 먼저인가? 잘 모르겠네. 이거 끝날 기미가 안 보이냐? 이거 언제까지? 좀 센 애들 팍팍 보내주시면 안 돼요? 아니면 무한의 탑 도전한데 저장되고 그 다음부터 이어서 하는 건가? 처음부터 이걸 다시 하라고 그러면 토가 나올 것 같은데요? 일단 가봅시다. 되게 약하네. 진작부터 무한의 탑 할 수 있었네. 오른쪽 끝에 인터페이스가 또 있었다는 걸 깜빡했어요. 맨 첫날은 봤던 것 같은데 투랑 했다 원을 했다 헷갈리니까 이게 문제라니까. 하여튼 이제부터는 정신 차려서 할 테니까요. 뭐 마지막 페이지 이거밖에 없잖아. 여기 게임 끝이죠? 한 며칠 안에 끝날 것 같은데? 이 게임 노가다 해가지고 얻어지는 속도를 볼 때 며칠 안에 끝날 것 같아요. 여기 있으면 또 클릭이 안 되네. 특이하네. 자, 쭉쭉 가봅시다. 뭐 별거 있나요? 또 화면 안에만 클릭 되도록 그런 거 왜 정해놨지? 아무데나 클릭하면 좀 쏘면 안 되나? 너무 약하잖아. 나 손가락 아파. 좀 웨이브 점프 없냐? 이거 어떻게 클릭한 상태로 유지 안 되나? 블루스택은 클릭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는데 녹스는 안 되네요. 자, 가자. 쭉 갑시다. 이게 진짜 하루 방치하고 하루 깨고 하루 방치하고 하루 깨고야 특화된 게임이에요. 아주 어쌔신. 방치하고 나서는 돈이 엄청나게 많이 쌓이니까 방치율이 엄청 좋아요. 아, 백육십 초나 클릭질 하고 있었는데 끝날 기미가 안 보인다. 여지껏 나왔던 애들 다 순서대로 다 나오나봐요. 저기 한 사십 층까지 갔었으니까 나도 한 사십 스테이지까지 가는 거 아니야 그럼? 지금 스킬도 하나도 안 썼잖아요. 표창으로만 순수하게 승부하고 있는데 스킬까지 써주면은 뭐 훨씬 더 손쉽게 이어지겠죠? 소환수용이 또 쌈박하게 세기 때문에.
음, 얘네 좀 센가? 다음에는 보스 같은 애 나오면은 스킬 한번 써주죠? 스킬 아낄 필요 없잖아. 손가락이 너무 아픈데? 이백 초 동안 누르고 있었더니 나름 손가락이 뽀사질라 그러네요. 내가 궁금한 건 여기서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느냐, 중간부터 계속되느냐, 그거거든요. 중간부터 계속되겠지. 설마 처음부터 다시 하겠어요? 무식하게. 무식하겠어. 음, 여기다 딱 놓으면 되겠다. 보스 나오면. 슬슬 라인이 슬슬 밀리나요? 무한의 탑이 무한대로 가나요? 무한대로 왠지 안 갈 듯. 어떻게 무한대로 만들어 놨겠어? 이거 계속 쓰는 게 낫겠네. 여기가 꿀이네. 마우스 위치는. 버튼도 스킬도 그대로 쓸 수 있고 표창도 날릴 수 있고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써주면 되겠습니다. 여기가 꿀이네. 뭐 이거 스킬 차는 건 너무 금방이고. 십사 층까지 왔고요. 배경 좀 바꿔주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니? 제작자 이제 귀찮은가 봐. 배경 하나, 요만큼 배경 또 새로 만들기 귀찮죠? 응? 귀찮아? 귀찮아. 이해해. 하는 사람한테 뭔가 새로움을 조금이라도 주려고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제작자님, 너무 귀찮은 티가 나는데 보스인 줄 알았잖아. 너 왜 이렇게 크기가 커? 십오 층 왔고요. 용이 두 마리가 동시에 소환되는 것 같죠? 느낌상? 야, 보스 너무 커가지고 화면 넘어가는 거 실화냐? 머리도 안 나오잖아. 그럼 안 되지. 십육 층 왔고요. 이건 언제 끝나려나? 한 삼십 층 가나? 삼백 초 동안 이 짓을 하고 있었어요. 무한의 탑 다시 들어갔는데 일 층부터 하라고 그러면은 기절할 듯. 음, 스킬을 안 쓰지, 스킬을 조금 늦게 써주니까 조금 위험해지네요. 위험해지네요. 오케이. 십육 단계 증표 이백오십육 개. 왠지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그럴 것 같은데 이거? 잠깐. 그렇네. Oh my god.
Oh my god. 십육 단계 이백오십육 개면 뭔가 이에 십칠 단계 되면 두 배로 올라가고 이러는 건가? 와, 이거 심하네. 증표 노가다. 증표 노가다를 먼저 해야겠다. 매우 심하거든요, 지금. 엄청 심하네, 노가다가. 오 분에 이백오십육 개? 더 강해지는 게 빠를 텐, 빠른가? 증표가 있어야 더 강해지는 건 뭐가 있어야 더 강해지는 거? 나가면 이거 주나요? 어, 나가면 완료하면 증표 주네. 이 단계 네 개, 사십일 초. 단계별로 두 개씩 주네요? 그냥 십육 단계인데 그럼 왜 이백오십육 개지? 아, 잘 모르겠고요. 잠깐 증표 몇 개 필요한가 보자. 팔천 개. 이게 증표 표창이죠? 육천 개. 우선 육천 개가 있어야 되네. 그리고 요거는 뭐 우선 육천 개, 팔천 개, 만, 우와, 오백 개. 나머지 루비는 여기 이거고, 루비 노가다를 먼저 해가지고 강해져야 되잖아요. 저는 루비를 무한대 밤새도록 루비 노가다를 해가지고 루비를 한 몇만 개 뽑은 다음에 요거 보구 날개 갑옷 싹 다 해주고, 그리고 나서 무한의 기운 노가다를 하면 되겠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신전에서 갑옷도, 신급 갑옷도, 갑옷도 얻었고요. 이제 루비 노가다 해가지고 내일이나 모레쯤에는 루비를 왕창 뽑기를 한 다음에 이제 무한의 탑 도전하면 이제 게임 끝인 것 같습니다. 한 이틀 남은 것 같네요. 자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또 내일 다시 돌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